북한의 미사일 도발 등 한반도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우리 군 최정예로 꼽히는 해병대 수색대가 맹추위 속에서 실전 훈련을 벌이고 있습니다. 어떤 상황에서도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임무 수행 능력을 키우고 있습니다. 류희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체감온도 영하 삼십 도를 밑도는 강원도 산지. 대원들이 사방을 경계하며 수색작전을 펼칩니다. 한 분대는 엄폐물 아래 몸을 숨긴 채 적군의 이동을 살피고 저격수는 칼바람에도 흔들림 없이 목표물을 정조준합니다. 해병대 일 사단 수색대대가 이달 초부터 사 주간 벌이는 설한지 훈련입니다. 삼백여 명이 참가한 이번 훈련은 정찰과 감시 등 수색 임무 수행 능력 확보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.
이번 동계 설한지 훈련을 통해서 언제 어디서든 국가가 필요로 할 때 완벽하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무적해병이 되겠습니다.
설한지 훈련은 최근 북한의 북방한계선 일대 해상 사격과 미사일 도발 상황에서 특수작전태세 확립을 위해 진행됐습니다. 특히 설상 지역에서도 기동력을 발휘하기 위한 설상 기동훈련을 비롯해 응급환자 후송훈련과 팀 단위 전술 기동훈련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.
적의 어떠한 도발이 있더라도 임무가 주어지면 언제 어디서든 즉각 강력히 끝까지 응징할 수 있는 압도적 대비태세를 갖출 것입니다.
북한의 연이은 도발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우리 군은 실전과 같은 훈련으로 대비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. HCN 뉴스 류희진입니다.